오늘은 2024년 새해를 맞아 분양가 대비 1억 원 이상 하락한 곳들을 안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순수하게 분양가 대비 마피 1억 원이 넘는 단지들은 총 11곳이었습니다. 앞서 마피 단지로 소개해드렸던 곳들이 다수 중복이 되겠으나 마피 금액은 하루가 다르게 시시각각 변해가고 있어 매주 이곳들을 모니터링 해가면서 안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아파트뿐만 아니라 오피스텔 시장도 함께 살펴보면서 대구에서 평수 무관하게 순수하게 분양가 대비 마피가 큰 단지들을 살펴보겠습니다. 폭락한 곳들 중 분양가 대비 26%나 하락하였는 곳도 있으며 입주 지정기간이 시작되었는데 거래가 되지 않으니 하루가 멀다 하고 수천만 원의 시세가 하락하기도 하고 매도자들끼리 경쟁이 붙게 되자 계약금을 포기하고 돈을 더 쥐어주면서 팔겠다는 사람이 줄서고 있는 심각한 상황이었습니다. 그럼에도 높은 분양가로 인하여 매수자는 쉽게 나타나지 않는 모습이고 마피 금액만 점점 커지고 있었습니다. 그럼 분양가 대비 마피가 큰 11개 단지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안내드리는 순서는 마피가 큰 순서대로 말씀드리도록 하겠으며 네이버 부동산 1월 4일 기준으로 등록된 매물을 발췌한 자료입니다. 본격적으로 알아보기에 앞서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을 제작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 첫 번째로 소개해드릴 단지는 달서구 본동에 위치한 빌리브 클라세입니다. 세대수는 235세대이고 입주는 2023년 6월입니다. 볼리네거리 주변 미분양과 마피 매물들이 쌓이면서 높은 연체료를 감당하기 어려웠던 분양자께서 마피 1억 원으로 시세를 대폭 낮추면서 매도하려는 중입니다. 101동 37층 남향 84A 타입 매물이 분양가 5억 6,500만원, 발코니 확장비 무상, 에어컨 옵션 585만원, 프리미엄 마이너스 1억 원으로 총 매매가 4억 5,915만원이며 중도금은 무이자입니다. 버티고 버티다가 결국 높은 연체이자에 부담을 느낀 원분양자가 손실을 더욱 보더라도 일단 물량을 털어내기 위해 마피 1억 원짜리 매물이 등장하였습니다. 두 번째로 소개해드릴 단지는 수성구 만촌동에 위치한 힐스테이트 만촌역입니다. 아파트 세대수는 658세대이고 오피스텔 세대수는 60세대입니다. 입주는 2024년 12월 예정으로 입주 지정기간이 1년 남았으나 아파트 24평형과 면적이 동일한 아파텔은 벌써 마피 1억 원 매물이 나온 상태입니다. 바로 길 건너의 아파텔로만 구성된 힐스테이트 만촌 엘퍼스트의 시세 하락이 심하여 힐스테이트 만촌역 또한 하락할 수밖에 없어 보입니다.
아파트와 함께 구성된 세대로 84타입의 아파텔이며 아파트 24평형과 동일한 크기라 할 수 있습니다. 101동 18층 서양 매물이 마피 1억 원에 나와 있습니다. 분양가 7억 5,386만원, 프리미엄 마이너스 1억 원으로 총 매매가는 6억 6,196만원입니다. 세 번째로 소개해드릴 단지는 중구 태평로에 위치한 대구역 경남센트로팰리스입니다. 세대수는 144세대이고 입주는 2022년 7월에 진행되었습니다. 입주 지정기간은 모두 지났고 세입자가 있는 매물이지만 분양가 대비 마피 1억 원에 다시 매물이 등장하였습니다. 입주한 지 1년이 지나 바로 길 건너에 위치한 대구역 제일풍경채에 비하여 급한 매물은 아니지만 태평로 라인에 쏟아지는 공급으로 시세가 상승하지 못하였고 앞으로도 상승은 어려워 보여 원분양자가 1억 원을 포기하고 매물을 내놓았습니다. 101동 84A 타입 고층 동향 매물이 4억 5천만 원에 나와 있습니다. 대구역 경남센트로팰리스 고층 동향은 분양가 5억 3,322만 원에 발코니 확장비 1,500만 원이었으며 에어컨 옵션까지 된 매물이므로 마피 1억 원 수준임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네 번째로 소개해드릴 단지는 달서구 죽전동에 위치한 죽전역 시티프라디움입니다. 세대수는 80세대이고 입주는 2023년 11월입니다. 죽전네거리 부근 주상복합 공급이 쏟아지는데 죽전역 시티프라디움은 80세대밖에 되지 않는 초소형 주상복합 단지로 마피가 큰 상태입니다. 101동 42층 84A 타입 서양 매물로 분양가 5억 9,780만원, 프리미엄 마이너스 1억 원, 총 매매가 4억 9,780만원이며 중도금은 후불제이므로 약 1,500만원 추가 납부해야 합니다. 해당 단지에서 로얄층 매물이 마피 1억 원까지 나왔으므로 추가 하락의 가능성이 높은 단지입니다. 다섯 번째로 소개해드릴 단지는 서구 평리동에 위치한 서대구 KTX 역무의 다음입니다. 세대수는 1418세대이고 입주는 2023년 3월부터 진행되었습니다. 입주 지정기간이 지나가 한동안 시세가 올라간 상황이었으나 다시 급매가 나오면서 마피 1억 원까지 하락한 모습이었습니다. 310동 고층 남향 84A 타입 매물이 분양가 4억 6,200만원, 발코니 확장비 1,350만원, 프리미엄 마이너스 1억 원으로 총 매매가는 3억 7,550만원입니다. 여섯 번째로 소개해드릴 단지는 수성구 중동에 위치한 수성센트럴 화성파크드림입니다. 아파트 세대수는 156세대이고 오피스텔은 74세대입니다. 입주는 2023년 8월부터 진행되었습니다. 해당 매물은 마피 1억 1천만원짜리 아파텔 매물입니다. 평수는 아파트 24평과 동일한 크기이며 분위기가 좋을 때는 아파트 대체 상품으로 아파텔이 떠올랐으나 지금은 마피가 상당합니다.
분양가 대비 25% 이상 하락한 모습입니다. 201동 4층 동향 매물로 분양가 4억 2,240만원, 프리미엄 마이너스 1억 1천만원으로 총 매매가는 3억 1,240만원입니다. 아파트도 마피 8천만원을 보이고 있어 전체적으로 분위기가 좋지 않습니다. 일곱 번째로 소개해드릴 단지는 수성구 만촌동에 위치한 힐스테이트 만촌역 엘퍼스트입니다. 이곳은 순수 아파텔 420세대로 구성되어 있으며 입주는 2024년 6월 예정입니다. 만촌 네거리 핵심 입지에 들어오는 오피스텔로 앞서 소개해드린 힐스테이트 만촌역과 마찬가지로 분양 당시 아파트 대체 상품인 아파텔로 상당히 높은 경쟁률로 완판되었으나 현재는 마피가 1억 2천만 원까지 떨어진 모습입니다. 101동 18층 동향 84D 타입 매물이 분양가 7억 4천만 원, 프리미엄 마이너스 1억 2천만 원으로 총 매매가는 6억 2천만 원입니다. 여덟 번째로 소개해드릴 단지는 중구 대신동에 위치한 청라힐 지웰더 센트로입니다. 세대수는 159세대이고 입주는 2023년 10월부터 진행 중입니다. 중구 태평로 라인의 많은 공급으로 인하여 하락세가 심합니다. 태평로보다 조금 입지적인 아쉬움도 있고 소형 주상복합 단지로 입주를 앞두고 마피 1억 원이 넘은 모습입니다. 101동 32층 남향 판상형 매물로 분양가 5억 3,210만원, 발코니 확장비 2,970만원, 프리미엄 마이너스 1억 2천만원으로 총 매매가 4억 4,180만원입니다. 에어컨 및 주방 특화 옵션이 있어 1,164만원 추가 부담해야 합니다. 로얄층 매물이 마피가 가장 큰 상태입니다. 해당 매물보다 더 낮은 가격에 하락할 가능성은 거의 없어 보이지만 나홀로 아파트이므로 다른 단지에 비해 상승폭이 적을 것이고 매도를 하고 싶어도 매수자가 나타나지 않아 쉽게 빠져나가기도 힘들 수 있습니다. 평생 거주를 생각하지 않는다면 나홀로 아파트는 신중하게 접근해야겠습니다. 마피를 고려하면 계약금을 포기하고도 수천만 원의 웃돈을 얹어줘야 하는 상황으로 보입니다. 이외에도 72타입도 마피 1억 2천만 원에 나와 있습니다. 분양가 대비 26% 하락한 가격이지만 수개월째 팔리지 않고 있습니다. 아홉 번째로 소개해드릴 단지는 달서구 감삼동에 위치한 죽전역 코아루더리브입니다. 세대수는 376세대이고 입주는 23년 11월부터 진행되었습니다. 청약 당시에는 일부 계약 세대에 대해서 이메일을 통한 선착순 분양을 실행하였는데 당첨되지 않은 분들이 그 과정이 정당했었는지 항의하기도 했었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당첨되지 않은 것이 하늘이 도운 상황이 되었습니다. 현재 입주 중인데 대형 평수는 마피가 1억 원이 넘었고 84타입의 경우 마피 7천만 원에 나와 있습니다. 현장을 방문해 보았을 때는 일부 세대를 제외한 대부분의 세대가 벽만 보이고 심지어 일부 세대도 곧 앞은 새로운 주상복합으로 막힐 예정이었습니다. 그리고 46층 고층 아파트의 엘리베이터가 2대이더라도 이사 중이어서 상당히 오랜 시간 동안 엘리베이터를 기다려야 하는 불편함이 있었습니다. 102동 46층 남동향 132타입 매물이 분양가 17억 3,487만원, 발코니 확장비 1,760만원, 프리미엄 마이너스 1억 4천만원으로 총 매매가는 16억 1,247만원입니다. 아무래도 펜트하우스다 보니 마피를 고려하더라도 금액이 상당합니다. 이제 입주를 시작하고 주변 마피가 상당한 만큼 추가 하락의 가능성이 커 보입니다. 열 번째로 소개해드릴 단지는 수성구 수성동에 위치한 더샵 수성 오클레어입니다. 세대수는 303세대이고 입주는 2023년 10월부터 진행 중입니다. 대구 부동산이 침체되기 직전에 분양하여 고분양가 단지입니다. 입지적으로 다 수성구 핵심지와 다소 떨어져 있고 주변 아파트들의 시세 하락으로 지금은 마피 1억 넘는 매물이 10개가 넘는 모습인데 입주 지정기간이 마무리되고도 매물 소진이 되지 않는다면 연체료 부담으로 추가 하락의 가능성도 있어 보입니다. 지난주까지 마피 1억 7천만 원짜리 매물이 있었으나 매도자 간 경쟁으로 마피만 키운다고 판단했는지 시세를 조금 올리긴 했으나 거래는 되지 않고 있습니다. 105동 16층 남향 84A 타입 매물이 분양가 8억 1,200만원, 발코니 확장비 3천만원, 프리미엄 마이너스 1억 5천만원으로 총 매매가는 6억 9,200만원입니다. 입주 지정기간이 지남에 따라 잔금 마련을 하지 못한 세대는 높은 연체이자에 큰 부담을 느낄 것으로 보입니다. 비록 마피가 1억 5천만 원에 이르지만 주변의 신축 단지들과 비교하면 시세가 높은 편으로 전체 부동산 시장 분위기가 전환되지 않는다면 거래의 가능성이 그다지 높아 보이지는 않습니다. 마지막으로 소개해드릴 단지는 달서구 감삼동에 위치한 힐스테이트 죽전역 더퍼스트입니다. 세대수는 392세대이고 입주는 2022년 9월부터 진행되었습니다. 분양가가 높았던 대형 평수 매물이 입주한 지 1년이 지난 현재도 아직 주인을 찾지 못하고 있습니다. 순수하게 분양가 기준으로 마피가 큰 매물은 2억 1천만 원 낮은 매물로 101동 37층 144B타입 매물이 분양가는 15억 5,400만 원이지만 현재 2억 1,400만 원 낮은 13억 4천만 원의 매물이 있습니다. 이외에도 인테리어 비용을 고려하면 손실이 가장 큰 매물은 분양가 24억 6,300만 원이었으나 6억 원을 들여 인테리어 하였으나 분양가 수준으로 매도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분양자는 인테리어 비용 6억 원을 그대로 포기하고 매도하지만 25억 원의 금액을 마련하여 죽전네거리에 입주할 부자는 많지 않아 보입니다. 이상으로 대구에서 마피가 큰 아파트 11곳을 모두 살펴보았습니다. 현재 대구는 인구수 대비 전국에서 가장 많은 물량이 입주하는 상태로 서울보다 많은 신축 아파트가 공급되었습니다. 그로 인해 매매가와 전세가는 23년 상반기까지 계속 폭락하였습니다. 다만 많이 하락한 단지 중 서너 지역의 아파트들은 일부 반등이 있었으나 입주 앞둔 단지들의 경우 마피가 상당한 수준이었습니다. 분양받은 세대들의 고통이 상당한 상태이며 당분간은 신축 아파트의 경우 마피가 지속되리라 예상됩니다. 잔금을 마련하기 어려운 현재 상황에서 전세가는 바닥 수준입니다. 펜트하우스 매물들은 분양가가 10억 원을 넘고 20억 원을 넘는 곳도 있는데 현재 대구에서 10억 원 이상의 거금을 들여서 아파트를 매수할 사람이 거의 없어 보입니다. 그리고 분양가 자체가 너무 비싸 보이므로 원 분양자는 인생 최대의 위기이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내일은 대구 부동산과 관련한 더욱 유용한 영상으로 또 찾아뵙겠습니다. 오늘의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부탁드리며 구독과 알림 설정을 해주시면 부동산 관련 소식을 매일 빠르게 접하실 수 있으니 많은 관심 바랍니다. 내일 또 뵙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